안녕하세요. 회원님들 잘 지내셨나요? 자, 가을이 점점 깊어져 가고 있어요. 자, 이 깊어져가는 가을에 우리 또 회원님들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시리라고 믿고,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우리 가을 노래를 한번 준비해 왔어요. 우리 그래서 회원님들하고 다 같이 한번 가을 노래를 같이 불러보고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회원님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은 추억의 소야곡, 그죠? 이 추억의 소야곡 하면은 자, 가사 내용을 보면 밤하늘 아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불러주는 세레나다, 그쵸? 소야곡 세레나다인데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는 사실에 더욱더 슬퍼지는 그런 내용의 가사죠. 그래서 이 더 깊어가는 이 추억의 소야곡을 우리 이제 지나가는 옛 추억을 한번 생각하면서 불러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추억의 소야곡 우리 한번 같이 불러봅니다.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자, 2절 갑니다. 바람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며, 둘, 셋, 행복은 비는 마음 애달프구나. 둘, 셋, 넷. 불러도 대답 없는 불러간 사랑 차라리 지금이나 차라리 지금이나 미소 슬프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추억의 소야곡을 같이 불러봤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노래로는 자, 요즘에 자, 국화꽃, 들국화꽃이 참 많이 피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들국화 여인이라는 현철 가수님의 노래를 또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들국화 요즘 많이 피었죠? 참 많이 예쁘죠? 자, 그래서 자, 가을을 상징하는 들국화 같이 한번 불러봅니다. 들국화 여인. 자, 하나, 둘, 셋. 사랑이 병이라면 무슨 약이나요? 그것은 아마 오직 당신의 그 정이 나약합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잊혀진다 하지만 그것은 내 마음을 달래려고 하는 말. 아, 오늘 밤도 오늘 밤도 눈물 짓는 들국화 여인.
우리 회원님들 들국화 요즘 많이 피어있는 길도 한번 가보셨는지요? 자, 지금 산책하기 좋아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둘, 시작. 가슴에 타는 불꽃을 무엇으로 끄나요? 그것은 오직 당신의 그 정이 나야 합니다. 찬바람 불어오는 은진가 모퉁이 오늘도 서럽게 떨고 있는 들국화. 아, 어느 누가 어느 누가 감싸주냐 들국화 여인. 자, 현철 가수님의 들국화 여인을 이렇게 같이 또 불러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홍시. 아, 홍시 하면 누가 생각나나요? 우리 엄마가 생각나는, 자, 우리 또 나훈아 가수님 홍시를 가지고 왔어요. 홍시. 아, 참 좋지요. 자, 이렇게 깊어지는 가을에 홍시가 달리면 진짜 엄마 생각이 나는 그런 노래입니다. 자, 홍시 같이 한번 불러봅니다. 자, 준비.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 대신 젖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삐져줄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배처리 지고 돌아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감기 들세나, 안 먹어서 약해질세나, 힘든 세상 잊혀질세나, 사랑 때문에 엄마할세나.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가을 노래를 한번 우리 같이 불러봤는데 어떠셨는지요? 자, 가을을 한번 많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단풍이 있는 거리에 산책도 좀 하시고, 자, 그러면서 운동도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노래를 한번 같이 불러봤어요. 자, 이게 또 항상 건강하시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네요. 자, 건강하셔야지 또 이렇게 우리 온라인 수업도 들을 수 있고 또 대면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